10m 공기 권총의 총열에는 총을 목표물에 조준할 때 이용하는 가늠자와 조준장치인 가늠쇠가 있습니다. 이 가늠자와 가늠쇠 사이의 수평, 수직 정렬을 조준선 정렬이라고 말하고 권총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 중의 하나입니다. 조준선 정렬이 이루어졌다면 표적에 조준해야 합니다. 이때 표적의 흑점은 희미하게, 조준선은 선명하게 보여야 합니다. 이것이 올바른 정조준입니다. 조준 구역은 표적의 6에서 5점 사이, 즉 이곳에 조준하면 조준선 정렬과 표적이 쉽게 구분되어 정확한 정조준이 가능하며 정조준의 시선 비율을 조금 더 가질 수 있습니다. 만약 정조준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 총의 수평이 맞지 않거나 자세가 흐트러진 건 아닌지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